안녕하세요. 좋은생각 황병준입니다. 오늘 창원 이 컨벤션 센터에 이렇게 MBS 코퍼레이션 제품 관련 행사가 있어서 부랴부랴 킹바이크 대표님과 함께 왔습니다. superB 이 자전거 공구고 꼭 사야 될 제품들이 있죠. 이런 superB 제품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DT 스위스하고 판타지하고, 와, DT 30주년 기념으로 나온 휠 장착해서 나온 거예요. 와, 스테인레스로 해가지고 대박. 허브도 1100짜리. 그리고 이게 업그레이드된 허브 라쳇, 기존 거 DT240 신형, 대박이다. 그리고 DT 휠들, 그 다음에 이 타이어가 컨티넨탈에서 나온 에어로 111 타이어인데, 네, 요렇게, 와, 여기 홈이 생겼는데 요게 어떤 작용을 할지. 그리고 <clears throat> VITTORIA 타이어, 다운컨트리 XC, XC 레이스, X트레일, 마차 트레일, 시에라 튜블리스 레디, 그 다음에 사이클용, 코르사 프로스피드, 코르사 프로. 아, 프로가 조금 더 가볍네. 그리고 타이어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요따구로 생겼습니다. 얇게. 야, 안 보이네. 그리고 inner tube, 에어 inner tube, 요거 넣으면 조금 낫죠. 요렇게 요런 형태로 넣는 건데, road, gravel, MTB. 이렇게 MTB는 조금 더 이렇게 돼 있네. 아마 tubeless ready에 넣는 것 같기도 한데, 아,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색이라 넣고 싶네. 그리고 KMC 체인, 그 다음에 레스트랩인데 브롬톤 타시는 분들 handlebar 가방, front 가방, saddle 가방, 그 다음에 손잡이, 그리고 이제 gravel 형태의 할 수 있는 가방들 다 달아놨네요. 이 형태고, 오늘 새로운 거 BROSS 자전거입니다. 와, 에어로 타입에 여기도 독특한데 여기가 독특하네, 여기가. 와, 그리고 54 사이즈 여기 이렇게 표시가 있어야 돼. 표시가, 사이즈 표시가. 그리고 여기 이제 세라믹 스피드 헤드셋 베어링.
제니스
오, 크롬? 아, BROSS. 그 다음에 이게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안 나온다. 이게 베어링이 세라믹 스피드입니다. 여기도 써있네. 여기도. 야, 초점이 안 맞네. 세라믹 스피드. 나 여기가 독특하게 생겼다.
만들었죠. 정말 일단
와, 시트이 장난 아니야. 얼만큼
완방힘으로 힘들어서 못할 것 같아요.
요 정도. 그리고 나중에 상세 설명은 나중에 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핸들바까지 있고 부품 이렇게 완박스가 있어요. 여기 이제 25년도에 출시할 예정인 것 같습니다. 잠깐 이렇게 제품들 봤습니다. 저는 이제 더 설명 듣고 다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